강서구 신방화역 근처에 독특하고 색다른 책과 문화를 경험하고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눈에 잘 띄지 않는 작은 간판, 강서구 명소 다시서점을 소개합니다. 일반 서점에서 볼 수 있는 책도 있지만 구입하기 어려운 독립출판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독립출판이란 뭘까요? 독립출판물이란 대형 출판사를 통한 통상적인 책 제작 방식에서 벗어나 개인이나 소수 그룹이 기획, 편집, 인쇄, 제본해서 책을 출판하는 것을 말합니다. 독립서점은 책으로 내기에 소소하고 개인적인 주제를 가진 독립출판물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서점을 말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경 용산구에서 서점을 강서구로 이전해서 운영하고 있는 김경환님, 서점 주인이면서 시집을 출간한 시인이기도 합니다. 다시 서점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어떤 작가가 아니더라도 시를 쓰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이 만든 책들도 많이 저희가 입고를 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서점들에 비해서 좀 텍스트 위주의 책들이 더 많고요. 그리고 시집 위주로 많이 판매를 하기 때문에 글을 읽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하시지 않을까.
작은 공간에서 책도 판매하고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한다고 합니다.
앵계서울이라는 프로그램은 지역 문화를 탐구하는 이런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뭐 마을 조사한다든지 프로그램 뭐 사진 배우기, 잡지 만들기 이런 수업을 통해서 이제 청년들과 같이 마을을 탐구해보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진행했었고, 독립출판을 어떻게 시작을 해서 어떻게 뭐 책을 만드는지.
다시 서점은 책바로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 동네 서점인데요. 원하는 책이 도서관에 없을 때 동네 서점에서 새 책을 대출받아 구독 후 반납하는 서비스입니다.
집 앞에 있어서 강서구 도서관까지 안 가도 여기 앞에서 바로 빌릴 수 있어서 엄청 편했고 좋은 서비스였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가끔 서점과 이용객 모두에게 당황스러운 상황도 생긴다고 합니다. 이곳을 도서 대여점처럼 여기고 판매할 책을 읽고 꾸기고 찢어간다고 하는데 독립서점 이용 에티켓을 알아볼까요? 서점에서 책을 구입하고 읽어주세요. 궁금한 내용은 샘플책을 읽어주세요. 몰래 찢어가면 안 되겠죠? 동네 서점 문화 함께 만들어요.
매장에 멋진 에코백이 보입니다. 다시 서점은 예쁘고 귀여운 소품도 함께 구입할 수 있어서 소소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곳에 와서 책을 읽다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거든요. 어, 머릿속이 정리된다는 느낌?
아, 저희 동네에 이렇게 매력적인 공간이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어, 이용을 해볼수록 더 자주 이용하고 싶고.
휴식과 힐링의 공간이기도 한 작은 동네 책방.
백 퍼센트 공감하는 요즘에 딱 맞는 책.
여러분도 이곳에서 다양한 문화를 경험해 보세요.